음.
지렁이 갑니다. 한결아, 지렁이 갔어.
와우.
여기 안에서 봐봐.
검정색으로.
아니, 여기서만 하는 거야? 밖에 나가는 거 아니야?
오, 이것도 할까? 응. 또 해봐.
봐봐. 엄마야. 봐봐. 한결아.
우와, 도윤 잘 그렸네. 오. <laughs> 우와.
아, 이거 조금 가보자.
도윤 손도 그려봐.
이번엔 안 해본 색깔 해볼까? 갈색깔도 있고.
응? 그렇지.
그래도 쌓을 수 있을 거야. 한번
옳지. 젤리끼를 써. 아이고, 아이고. 우와.
잘했다. 채원이 잘하네.
다음에 노란 색깔 올려, 한결이.
그렇게 잘라? 그렇지.
오, 와, 선생님도 해봐야 되겠다. 잘 보인다.
봐봐봐, 여기 봐봐. 우와. <laughs> 누구야, 누구? 우와, 밟아봐. 여기도 밟아봐.
엄마 손 잡고 이거 밟아봐.